왜 돈을 많이 찍으면 가난해질까? 아, 돈을 막 찍어내면 모두 부자가 되는 거 아니야? 왠지 그럴싸한데 현실은 씁쓸하죠. 왜 돈을 그렇게 풀면 다 같이 망하는 걸까요? 지금부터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100억 원씩 확 하고 뿌린다고 칩시다. 며칠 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맞아요. 물가가 폭등합니다. 모든 가게에 사람들이 넘쳐나고 너도 나도 돈을 쓰려고 하니 당연히 물건 가격이 오르겠죠? 갑자기 치킨 한 마리에 10만원, 쌀 한 가마니에 100만원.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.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이라는 녀석 때문인데요. 돈이 너무 많아지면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. 희소성이 사라지니까요. 그럼 왜 국가는 돈을 막 찍어낼까요? 물론 돈을 풀어서 경제를 활성화하려는 시도도 있습니다. 경기가 안 좋아서 사람들이 돈을 안 쓰면 돈을 풀어서 소비를 촉진하려는 거죠. 하지만 이게 과하면 부작용이 생기는 겁니다. 마치 감기에 걸렸을 때 약을 먹는 것처럼 적당량은 괜찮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몸을 망치는 것과 같아요. 자, 그럼 결론. 돈을 막 찍어내면 당장은 좋아 보일 수 있지만 결국 물가가 올라서 우리 모두 가난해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